개굴, 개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개구리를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앞다리, 뒷다리, 입이 있는 개구리예요. 아유, 내 손 내놔, 내 손. 자, 먼저 색종이를 삼각주머니 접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삼각접기를 했다가 펴고 반대쪽 대각선으로 삼각접기 했다가 펴고 뒤집어서 직사각형으로 접었다가 펴고 또 접었다가 펴서 가운데를 톡 쳐주면 이렇게 삼각주머니가 돼요. 그 다음에는 여기 이 한 겹을 요 꼭대기로 이렇게 접어 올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 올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펼쳐 눌러 접기해서 사각주머니 모양으로 만들어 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작은 사각주머니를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는 여기를 이렇게 확대. 자, 여기를 이렇게 접고 위쪽도 이렇게 접었다가 피면은 이제 여기를 학접기 기본형처럼 이렇게 위로 올려서 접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요. 여기를 이렇게 접었다가 반대쪽도 똑같이 접고 다시 펼쳐서 이 안에 손가락을 넣어서 쑥쑥쑥쑥 접어서 이렇게 접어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그 다음엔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요 뾰족한 부분을 요 꼭대기로 접어 올리고 반대쪽도 접어 올리고요. 그 다음에 다시 내린 다음에 이 한 장을 이렇게 펼쳐서 여기 중심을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포개 줄 거예요. 이렇게 맞춰서 요 속을, 이 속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전체를 위로 쑥 밀어줘서 이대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어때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나요? 그 다음에는 여기를 이렇게 접고 반대쪽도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 다음에는 여기를 이 안쪽으로 쏙 집어넣고 반대쪽도 이 틈 안으로 쏙 집어넣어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여기 이 부분을 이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요. 이렇게 가운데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여기 아래쪽 가장자리가 여기 가운데에 만나게끔 전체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해볼게요. 천천히 해볼게요. 이렇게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여기 아래쪽 뾰족한 부분을 여기 가운데까지 이렇게 접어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요만큼만, 반대쪽도 요만큼만 접어 올린 다음에 여길 내려주세요. 반대쪽도 내려주시고요. 자, 요 상태에서 요 방금 내렸던 걸 이렇게 살짝 벌려서 요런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이 한 겹을 밖으로 이렇게 펼쳐 접은 다음에 다시 이렇게 접어 올려서 여기가 이제 개구리 앞다리예요. 여긴 뒷다리, 뒷다리와 앞다리를 만들고 있어요, 지금. 자, 반대쪽도 이 한 겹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접었다가 다시 이렇게 위로 접어서 개구리 앞다리 모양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는 한번 뒤집어 보세요. 거의 개구리 같아졌죠? 그 다음엔 여기 요 옆을 손가락으로 쑥 밀어서 여기를 쑥 밀어서 옆구리를 숨겨줄게요. 옆구리가 너무 튀어나왔기 때문에 옆구리를 이렇게 쑥 집어넣어서 눌러주고요. 반대쪽 옆구리도 여기를 이 틈 사이로 쑥 밀어주세요. 옆구리를 쑥 밀어 넣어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이제 한 구십구 퍼센트 다 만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 부분 개구리 무릎 관절 이 부분을 뒤집어서 이렇게 아래 가운데로 접어주세요. 이만큼. 반대쪽도요. 여기를 접을 수 있는 만큼 이렇게 안으로 접고 뒤집어주면 짜잔! 어때요? 개구리 같이 생겼나요? 깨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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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굴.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개구리를 한번 색종이로 접어봤어요. 다음 시간에도 더 귀엽고 재밌는 종이접기로 만나요. 안녕.